지금 하는 게임이 어렵나요? 모두가 총을 들고 있는데 홀로 칼을 들고 전장을 뛰어다니고 있진 않나요? 모니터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적에게 총을 겨눴다 생각하지만 지금 그 총이 자신을 향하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. 팀게임을 혼자 힘으로만 해내겠다는 것은 실력이 아니라 객기일 수 있습니다. 나의 키보드에 누군가의 마우스를 더해 적들을 더 빠르고 멋지게 섬멸하는 것. 그것이 현명한 버스, 아니, 근성입니다. 팀플이 미래다. 블랙스쿼드.
가요. 고고고고고고고고. 옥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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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 가요 가요 가요. 됐어. 들어 들어 들어. 밑에 까고. 빼고.
어이 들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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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이 어이.
야, 야. 들어 빨리 빨리 빨리.
쌓여 쌓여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잡았어 잡았어.
가. 들어. 됐어 됐어 됐어. 가 가 가. 가. 오케이. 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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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가. 쏴 쏴 쏴 쏴 쏴 쏴.
오케이. 조용히 하자고 조용히.
다구리. 어느 게임에서든 존재하고 이곳에는 장사 없어요. 아마 나 혼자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했을 거예요. Are you dog or die? 그런데 아니에요. 아무리 게임이 비현실적이라고 해도 혼자서 다수를 상대할 순 없는 거예요. 당신이 레이드는 아니잖아요. 독신주의자가 얼마나 외로운 건지 알고 있나요? 다구리 할래요? 다구리 당할래요? 팀플이 미래다. 블랙스쿼드.